양산 통도사나 평창 상원사 등 유서 깊은 절뿐 아니라 절에 가면 흔히 탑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탑이라는 존재는 불교에서 유래한 것이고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하기 위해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봉안된 사리가 탑의 존재 목적이죠. 절에 가면 적멸보궁이란 장소가 있는데 적멸보궁은 석가모니의 진신사리를 모셔놓은 건물 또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적멸보궁에는 일반 사찰에서는 볼 수 있는 부처님 불상이 없죠. 진신사리가 있으니 굳이 불상을 봉안할 필요가 없을 테니까요. 한국에는 다섯 개의 적멸보궁이 있는데 인제의 봉정암, 평창의 상원사, 정선의 정암사, 영월의 법흥사, 그리고 양산의 통도사가 있습니다. 탑을 만들 때 사리를 봉안할 때는 사리만 넣는 것은 아닙니다. 사리를 담는 크고 작은 그릇을 넣기도 하고 불경을 넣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유물을 넣는 전통은 탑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불상을 조성할 때도 유물을 넣기도 하는데 불상의 뱃속에 넣는 유물이라 하여 복장유물이라고 하죠. 한반도에서는 신라시대 이전부터 불교가 성행했기 때문에 좋기 천년이 넘는 불상들이 상당한데 이렇게 천년이 훌쩍 지난 불상들이라고 하더라도 보수 또는 개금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복장유물이 발견되는 것은 흔한 일이죠. 대표적으로 지난 이천팔 년 부산 원광사의 관음보살상에서는 오백육 년 전에 한지에 싸서 보관한 인삼이 발견되기도 했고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불국사 석가탑에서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발견되어 한국이 금속활자 인쇄술에 이어 목판 인쇄술 분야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본을 가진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에 있는 모든 불상에 복장유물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아직 보수나 개금이 행해지지 않은 불상에는 그 가치를 책정할 수 없는 무가지보가 셀 수 없이 많을 텐데 운이 좋으면 천사백 년대 제작 불상에서 완전한 형태의 직지를 발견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만 세속의 욕심으로 모든 불상을 개복할 수는 없는 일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유혹을 견디지 못하고 죄를 짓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굴꾼인데요. 무구정광 대다라니경도 석가탑에서 진신사리 및 사리 장엄구를 훔치려던 도굴꾼들의 범죄로 세상에 드러났는데 오백 년간 자취를 감췄던 세종의 친필 훈민정음 해례본 또한 그렇습니다. 천사백사십육 년 인쇄된 후 약 오백 년 가까이 자취를 감추었던 이 해례본 한 부가 경북 안동에서 복장유물로 발견됐죠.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굳이 이를 일 인자로 표현해야 하는 것인지 의문이지만 국내 문화재 도굴계에는 누구나 일 인자로 꼽는 인물이 있습니다. 서상복인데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서상복은 야심한 밤을 틈타 안동 광흥사로 숨어듭니다. 그리고는 주지스님과 공양주 보살을 밧줄로 묶어놓고 전화까지 차단한 후 나한상을 도굴해 배를 갈랐습니다. 도굴꾼의 목적이란 그 보물을 소유하려는 것도 아니고 기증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함인데 광흥사 나한상에서는 우리 역사를 바꿀 고서 두 권이 나왔습니다. 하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금속활자 인쇄본 직지보다 오십 년 앞선 서책이 나와 이 책은 일억을 받고 팔아넘겼고 또 하나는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 이 해례본은 경북 상주의 한 골동품상에게 오백만 원에 팔아넘기면서 상주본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이 시작됩니다.
우리 민족 최고의 발명품인 한글, 그 한글의 창제 원리를 알게 된 것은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 한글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일, 창제자, 창제 목적, 창제 원리가 모두 밝혀진 글자인데 천구백사십 년 이전만 해도 한글 창제 원리에 대해 학자들은 고대 글자 모방설, 몽골 문자 기원설, 심지어는 화장실 창살 모양에서 유래되었다는 등의 다양한 가설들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설들은 꽤 신빙성 있게 받아들여졌죠. 하지만 이런 가설들이 모두 엉터리였음이 밝혀진 건 훈민정음 해례본 덕분입니다. 세종은 훈민정음을 창제한 후 궁중의 성삼문, 신숙주, 최항, 정인지, 박팽년 등 집현전 학자들에게 명해 훈민정음 해례본을 발간하도록 했습니다만 불행하게도 해례본은 기록에만 존재할 뿐 한 권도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사십 년 안동에서 오백 년 만에 처음 발견되었고 이는 서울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를 안동본 또는 간송본이라 부릅니다. 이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국보 칠십 호로 지정되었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되었죠. 어쨌든 상주의 한 골동품상에게 팔아넘긴 이 상주본은 이후 자취를 감췄다가 약 구 년 뒤 경북 상주에서 다시 등장했습니다. 배익기라는 인물에 의해서 말이죠. 그는 이천팔 년 자신의 집을 수리하던 중 발견했다며 이 존재를 세상에 처음 공개했는데 언론이 대대적으로 공개하며 문제가 발생합니다. 참고로 훈민정음 해례본은 훈민정음 원본 또는 오성제자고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하면 훈민정음 해설서입니다. 예의, 해례, 정인지, 서문 등 총 세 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죠. 예의는 우리가 흔히 아는 나랏말싸미 둥기게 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라는 부분으로 세종대왕이 직접 한글을 만든 이유와 사용법을 설명한 부분입니다. 해례는 정인지, 박팽년, 신숙주, 성삼문, 최항, 강희안, 기개, 이선로 등 집현전 학사들이 세종대왕의 명을 받들어 글자를 만든 원리, 기준, 자음과 모음 체계와 용법 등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하는 부분으로 예의 부분을 좀 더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인지가 대표로 쓴 서문에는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상순이라는 발간일을 명시하고 있어 한글날 제정의 바탕이 되었죠. 훈민정음 해례본이 특별한 이유는 예의본은 세종실록과 월인석보 등에 실려있어 널리 알려졌으나 창제 원리와 용법을 상세히 기술한 해례본은 약 오백 년 가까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 해례본이 발견되지 않는 바람에 일제는 한글을 두고 세종대왕의 화장실 창살 모양에서 착안해 훈민정음을 창제했다는 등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까지 주장한 겁니다. 현재 한국에는 총 두 부의 해례본이 존재하는데 한 부는 배씨가 이천팔 년 공개한 해례본이고 다른 하나는 간송미술관을 만든 간송 전형필이 기와집 열채값을 지불하고 입수한 안동본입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는 안동본을 인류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유산으로 인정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시켰는데요.
그런데 상주본을 바라보는 일반의 시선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정인지가 쓴 서문에 나타난 것처럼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상순 훈민정음 해례본을 인쇄했지만 총 몇 부가 인쇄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해례본이기 때문에 상주본과 간송본은 동일한 목판에서 찍어낸 원본임은 변함없는 사실인데요. 즉 같은 배에서 태어난 형제라는 의미. 더구나 상주본에는 누군가가 해례본 중 글자를 만든 원리와 용법을 기술한 제자해 부분에 빼곡하게 주석을 달면서 더 귀중하다고 평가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 상주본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을까요? 바로 저 위에 배익기라는 인물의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년 팔월 이십오일 문화재청은 배 씨에게 상주본을 조속히 국가로 반환해달라고 촉구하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공문에서 문화재청은 상주본의 소유권은 국가에 있으며 십일월 이십일까지 자진 반환하거나 반환 의사를 밝히라고 전했습니다. 문화재청이 반환 요청 문서를 보낸 것이 이천십칠 년부터 벌써 열여덟 번째죠. 그런데 개인이 소유한 해례본이 어떻게 국가가 반납을 요청할 수 있었을까요? 이천팔 년 칠월 집을 수리하다 우연히 발견했다고 발표한 덕분에 해례본은 언론의 힘을 빌어 세상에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곧 문제가 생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서상복은 경북 상주의 골동품상 조용훈에게 팔아넘겼습니다. 이를 구매한 조씨는 배씨가 상주본을 공개하자 자신의 원소유주를 자처하며 등장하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조씨가 상주에서 운영하던 골동품 가게를 방문한 배씨는 이천팔 년 칠월쯤 가게에서 상주본 일부를 몰래 찢어 나온 후 진품임이 확인되자 재차 방문해 다른 고서적에 숨겨 불법 반출했습니다. 이를 두고 집을 수리하다 발견했다고 주장하니 조씨는 환장할 노릇인 겁니다. 결국 대법원까지 가는 소송 끝에 이천십일 년 유월 대법원은 조씨가 상주본의 원소유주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배씨에게 상주본의 인도를 명령하는데요. 대법원 판결 후 조씨는 이천십이 년 사망 직전 상주본에 대한 소유권을 문화재청에 기증했고 배씨는 절도 혐의로 구속되어 일 심에서 십 년형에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항소심을 거쳐 이천십사 년 대법원은 훔쳤다는 확실한 증거가 부족하다며 그에게 무죄 판결을 내렸고 배씨는 이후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하며 상주본의 소재에 대해 철저히 함구해버렸죠. 그러던 이천십오 년 삼월 그의 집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화재가 발생해 상주본 일부가 훼손되었고 훼손된 일부가 언론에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한글날을 맞은 오늘까지도 이 상주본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한 상황. 몇 년 전 문화재청 사범단속반이 상주본 강제 회수를 위해 불법 소장자 배 씨의 집과 사무실 등 주변을 철저히 수색했으나 결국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아마 그 소재는 배 씨 본인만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배 씨는 왜 해례본을 국가에 기증하지 않는 것일까요? 당연하겠지만 욕심 때문입니다. 그는 절도 행위에 대한 무죄 판결이 내려진 후 지속적으로 상주본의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이라 했으니 그중 십 퍼센트인 천억 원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주장의 요지는 유실물법에 기초한 것으로 보입니다.
유실물법 제사 조는 물건을 반환받는 자는 물건가액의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이십 이하의 범위에서 보상금을 습득자에게 지급하여야 한다. 다만 국가, 지방자치단체와 그 밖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은 보상금을 청구할 수 없다라며 보상금에 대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유실물을 습득해 반환한 사람은 약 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배 씨는 이 규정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상주본의 가치는 정말 일조 원이 맞을까요? 일조 원이 언론을 중심으로 거론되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일 년 구월 재판 과정에서 검찰은 배 씨에 대한 형량구형을 위해 문화재청에 상주본 감정가액을 의뢰합니다. 당시 네 명의 서지학자가 금전적으로 가치를 매길 수 없는 무가지보지만 굳이 따진다면 일조 원 이상이라고 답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직지심체요절이 약 팔천억 원이라는 자료가 있으니 그보다 가치가 높은 해례본은 일조 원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 씨는 이 주장을 근거로 일조 원의 십 퍼센트인 천억 원을 구면 국가에 돌려주겠다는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상주본의 소유는 배 씨에게 있지도 않습니다. 국가유산청에 있죠. 도굴꾼의 범죄로 세상에 나온 문화재를 두고 소유권 운운하는 것도 우스운 일이지만 법원은 이천십일 년 판결에서 이 해례본의 소유권은 조용훈에게 있다는 최종 판결을 내렸고 조용훈은 이천십이 년 사망 전 이에 대한 소유권을 문화재청에 기증했으니까요. 그러므로 이에 대한 적법한 소유권은 현재 국가유산청에 있는 것이고 배익기는 절도 혐의에 대해서만 무죄 판결을 받았을 뿐 이에 대한 소유권까지 인정받은 것은 아닙니다. 즉 조용훈의 골동품 가게에서 절도를 행했다는 증거가 확실치 않아 형사처벌을 할 수 없다는 것이지 소유권이 배 씨에게 있다고 판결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 현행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배 씨가 불법으로 소장 중인 이 상주본의 가치는 영 원입니다. 도난 문화재를 은닉하거나 매매하는 행위는 불법이니까요. 자신이 후손을 위해 남긴 소중한 문화유산을 인질로 천억 원 운운하는 배 씨를 보는 세종대왕님의 심정이 어떠실지 심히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